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제 저희 네아르를 한번 빼볼 건데요. 지금 이제 최근에 복귀하신 분들 입장에서 이 네아르가 두 가지에서 뺄 수 있는데, 이 하드모드 울라 던전이랑 테흐두인 미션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원래 제가 추천을 많이 드린 거는 하드모드 던전을 추천을 많이 드렸거든요. 왜냐면 여기서 나오는 그 붕괴된 마력의 정수랑 1250만원 정도 하고, 깨어난 힘의 정수가 잘 뜨진 않지만 260만원 정도 하죠. 잘 뜨진 않지만 먹기만 하면은 그래도 꽤 나쁘지 않아가지고 저희 이제 비프리 시즌 동안에는 이제 하드모드 울라 상급 던전을 추천을 많이 드렸는데, 최근에 그 뉴라이프 패치 피버 시즌 되면서 이 불의 결정 같은 경우가 좀 이 한도를 없애주는 이 물약을 줘가지고 주간 획득량 제한이 해제되거든요. 그래서 계속 불의를 무한정으로 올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또 불의 수요도 많이 늘어나가지고 저희가 또 허상에서 가면은 이 고결한 수행의 불의를 확정으로 얻습니다. 확정으로. 그래서 이게 지금 가격이 나쁘지 않거든요. 6,400원 정도 해가지고, 그래서 오늘 약간 수익 비교 느낌으로다가 해서 룬상하 열일 돌아보고, 여기 룬상하 열일 돌아보고 테흐두인 열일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이제 하드모드 룬상하 먼저 돌 건데요. 여기 사실 뭐 RB 키아 룬다는 제가 봤을 때 큰 상관없는 것 같아요. 세계 던전은 뭐 그렇게 큰 상관이 없는데, 개인적으로 룬상하가 뭔가 제 느낌상은 그냥 체감상 잘 뜨는 느낌에 저는 룬상하를 가거든요. 근데 사실 뭐 RB로 가든 키아로 가든 그렇게 큰 상관없는 것 같습니다. 먼저 룬상하 먼저 열리 돌아보고 한번 수익을 이제 테흐두인이랑 비교해서 해보겠습니다. 열리를 돌아볼게요. 이게 열리를 도는 이유는 여러분 그 주간 보상으로 받는 네아르가 딱 주당 10개라서 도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도는 거는 요즘 또 이 필수 퀘스트를 하시면은 아르카나 하나를 50레벨까지 해줘가지고 이걸로 좀 점핑하고 가시면 좋아요. 먼저 난이도 자체는 되게 쉽거든요. 별거 없죠. 금방 수 있어요. 열리를 돌아서 게임도 하나 먹어도 제가 봤을 때는 테흐두인 복마정 0, 게임정 0, 잡재료 드락골드 88만 골드. 이렇게 우선 룬상하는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제 테흐두인 들어볼게요. 테흐두인 허상 돌아보겠습니다. 허상 열일 대사하는 허상. 여기는 어떻게 도냐면은 우선은 그 처음에 5가지 방이 있는데, 그래서 뭐 이렇게 신도가 있거나 구슬이 있으면 거기 가시면 됩니다. 신도방은 이 내부에서 버텨야 되거든요. 원 안에 있어야 됩니다. 원 밖에 벗어나면 안 돼요. 그래서 그냥 패스환이 안 돼요. 패스환이 안 되죠. 이 속박 해지율 보이시죠? 이게 100% 차면 되는데 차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서 조금만 버티시면 돼. 쉴드 쓰시면 또 좋고, 버티고 나서 잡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중앙에 신도가 나오는데 말 걸면 돼요. 말 걸면은 웨이브가 몰려오는데 이 게아타만 잡으면 돼요. 저 도넛 같은 거죠. 도넛. 도넛만 잡으시면 돼요. 이러면 됩니다. 여기 빈 곳 가시면 돼요. 이렇게.
보스는 발로르 잡아주시면 됩니다. 약합니다. 잡재료, 고결한 수행의 뿌리, 투표, 300만 골드, 그리고 부가 보상으로 모험가의 인장 100개 획득, 릴당 10개 곱하기 10은 100. 그래서 이렇게 번 모험가 인장으로는 여러분 이번에 또 새롭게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여기 지금 모험가 인장 상인한테 가시면은 자 뭐 보시면 살 게 많거든요. 무제한 그림자 통행증도 매일 10개씩 10개 코스트로 살 수 있고, 하나씩 네아르를 살 수도 있고, 수수한 세공도 사서 뭐 돌려볼 수도 있고, 이번에 추가된 게 기사단의 율법서 선택 상자가 추가됐어요. 이게 100개 쓰면은 1에서 4레벨까지 올릴 수 있고, 230개는 5에서 9레벨까지, 450개는 10에서 14레벨까지. 방어, 처형, 속박, 교감이 있는데, 방어는 이제 Shield of Trust 계열 있죠. 이쪽에 있는 거가 방어고, 속박은 이게 Celestial, 처형은 저지먼트, 교감은 Divine Link 쪽이거든요. 근데 사실 대부분 어려워하시는 게, 그리고 중요한 게 Shield of Trust거든요. Shield of Trust. 그래서 방어 쪽을 원래 여러분 이 보호받는 자의 발걸음이 가장 중요하면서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위주로 올려주시면 돼요. 저는 이미 찍어가지고 여기서 못 올리긴 하는데, 그래서 이렇게 방어 율법서를 받으셔가지고 올리시면 되겠죠. 그죠? 내가 안정적으로 배우고 싶다, 뉴비다, 그럴수록 테흐두인 추천드립니다. 되살아난 허상 보상 저점이 높고 어느 정도 있고, 모험가의 인장으로 율법서나 뭐 필요한 아이템들 구매 가능하십니다. 내가 도파민을 좀 원한다, 뉴비는 아니다, 그러면은 하드모드 던전 추천드립니다. 게임정 깨어난 힘의 정수 한 개만 먹어도 테흐두인 벌이 역전하고, 붕괴된 말의 정수 먹으면 테흐두인 한 달치 벌이 비슷비슷합니다. 물론 잘 안 뜹니다. 물론 잘 안 떠요. 케바케가 심해서 누구는 뭐 한 달 동안 등 못하기도 하고, 누구는 한 주에 한두 개 먹기도 하고, 기본적으로 잘 안 뜨긴 합니다. 그리고 좀 개인적인 생각으로 지금 피버 시즌, 프리시즌일 때는 테흐두인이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왜냐면 그 저 빨간불이 있죠. 고결한 수행의 불이. 이게 지금 비싸서 팔기 좋은 듯. 프리시즌 끝나면 가격 내려갈 거라서 그때쯤 되면 다시 하드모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지금은 테흐두인, 피버 끝나면 하드모드 던전 가장 추천드립니다. 이렇게.